대부분의 남자들은 잘 모르지만 요즘 여자들이 남자에게 집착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첫 번째, 집착을 할 수 있는 타이밍. 이게 사실 가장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 기본을 잘 모르고 있거나 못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 만나고 있는 여자한테 집착을 받지를 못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여러분들이 충분한 집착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안 그래도 남자가 너무 심하게 집착하면서 구속하고 있는데 본인까지 집착을 하게 된다면 그 연애가 얼마나 최악이겠어요. 그러니까 집착을 할래야 할 수도 없고 그럴 만한 타이밍이 생기지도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좋아하는 여자를 여러분들에게 집착하게 만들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여러분들이 그 여자에게 베풀고 있는 관심을 조금만 줄여보시면 됩니다. 너무 바꾸려 들지도 말고 크게 신경 쓰려고 하지도 마세요. 솔직히 결혼한 것도 아니고 세상에 그 여자 말고 다른 여자들이 없는 것도 아닌데 뭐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시나요? 만나고 있는 그 순간에나 그 여자밖에 없다고 생각 드는 거지, 진짜 헤어지고 나서 딱 한 달만 지나면 왜 내가 저 여자한테 저렇게까지 했는지 이해가 안 되는 게 진짜 팩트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조금 여유 있게 생각하고 행동하면서 그 여자에게 집착할 수 있는 타이밍을 좀 주세요. 만약 그 여자도 여러분들을 진짜 좋아하고 있다면 저런 여유 있는 태도에 혼자 안 달라서 하지 말라고 해도 집착하고 구속하게 됩니다. 이것만 꼭 기억하세요. 한 명은 멀쩡해야 나머지 한 명이 안달이 나는 겁니다. 두 번째, 긴장감이 없으니까. 매일 태우러 가고 태워다 주고 사주고 또 사주고 심지어 선물까지. 이게 바로 요즘 대부분의 남자들이 여자에게 해주고 있는 것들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런 상대에게 여러분들은 긴장감이라는 것이 생기나요? 그리고 저 상대가 언제 어떻게 나를 떠나갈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혹시 드시나요? 당연히 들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 여자도 여러분들에게 집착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니, 무슨 집착을 하고 싶게 만들어줘야 집착을 하죠. 잘해주기만 하는데 왜 필요도 없는 감정 소모를 하려고 들겠어요? 대부분의 여자들은 자신이 원하는 걸 해주지 않는 남자에게 반드시 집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심지어 저러한 행동들은 여자가 원하는 걸 해주는 것도 아니고 원한 적도 없는데 알아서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런 사이에서는 집착과 구속이라는 단어가 적어도 여자한테는 절대로 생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여자를 진짜 집착하게 만들고 싶다면 그 여자가 원하는 걸 해주지 마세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안 해줘도 그 여자의 부모님이나 주변 사람들이 알아서 다 챙겨줍니다. 그러니까 여자를 대할 때는 그냥 여자인 사람으로만 대하세요. 그 여자는 여러분들의 자식이 아닙니다. 그 여자에게 긴장감을 줄 수 있는 남자만 되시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집에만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여자랑 데이트하는 날이 아니면 집에서만 계시는 분들이 거의 태반일 겁니다. 이 얘기는 결국 그 여자 말고 다른 여자는 전혀 만날 생각조차 하지 못한다는 거죠. 물론 다른 여자를 만나서 마음을 주고 일탈을 하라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그 여자가 가끔은 질투할 수 있는 상황 정도는 만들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굳이 말 안 해도 매일 집에서 그 여자만 기다리고 있는데 뭐하러 그 여자가 여러분들에게 집착을 하겠어요. 나가서 가끔 여사친들도 만나고 모임에도 참석하고 이렇게 해야지만 그 여자도 여러분들에게 신경이라는 걸 쓰게 됩니다. 그리고 저렇게 신경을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집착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굳이 어렵게 그 여자를 집착하게 만들 생각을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나가서 조금만 활동을 해보세요. 아주 자연스럽게 저런 문제들은 해결이 됩니다. 선만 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다른 여자와 조금 웃고 떠든다고 해서 절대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집에서 그 여자만 기다리고 있는 태도가 문제가 되는 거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